안녕하세요. 애니큐의 최선아입니다. 오늘 보실 어원은요, art라는 어원, 그리고 fact라는 어원인데요. art는 기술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fact는 뭔가를 만들다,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원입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단어가요, articulate라는 단어인데요. articulate의 단어의 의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생각이나 감정을 분명히 표현하다라고 적혀 있고 또렷이 발음하다라고 적혀 있는데, 생각이나 감정을 분명히 표현하거나 발음을 또렷이 발음을 하려면 스킬이라는 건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죠. 대중 앞에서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전달하는 스킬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앞에서 명확한 발음을 하기 위해서도 발음에 관련된 스킬이 있어야지만 명확한 발음이 나오겠죠. 그 대표적인 예시가 아나운서라고를 생각해 보시면 좀 더 훨씬 이해가 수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단어의 끝에 ate가 붙어 있는데요. 이 ate가 붙으면 형용사나 명사형으로 만들어지는데 의미는 어떠어떠한 특징을 가지게 하는 아니면 어떠어떠한 특징을 부여하다라는 뜻이니까 스킬을 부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때 그 스킬을 부여해준다라는 거고 발음을 할 때 그 스킬을 부여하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요. He was too drunk to articulate properly. 그는 너무 too to 우리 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거. 그래서 너무 술에 취해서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면 정확하게 생각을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진 문장이겠죠. 자, articulate에서요. 명사형으로 articulation이 됩니다. 끝이 tion이 이제 끝 tion으로 끝이 나면 명사형으로 분명한 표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명확한 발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문장을 보시면은 As he drank more wine, his articulation suffered. As he drank more wine, 그가 술을 아니면 와인을 더 마실수록 그의 표현이나 그의 발음은 suffered, 고통을 받았다라고 해석하면 잉? 이렇게 생각이 드시잖아요. suffer가 고통에 시달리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뭔가가 더 나빠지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그의 표현 방식이 더 나빠졌습니다. 아니면 그의 발음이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facilitate에서 이제 fact가 들어가는 단어가 3, 4, 5, 6번 보실 건데 facilitate에서 마찬가지 끝이 ate로 끝나니까 어떤 특성을 가지게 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Fact. 자, 우리가 fact가 fac/t 이렇게 적혀 있는데 fac도 만들다 하다라는 뜻이고 fact도 만들고 만들게 만들다 아니 뭔가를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facilitate 하게 되면은 하게 하다인데 만들게 하게 해주다 아니면 하게 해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하게 해주다, 만들게 해주다라는 것으로 되니까 가능하게 하다, 용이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가능하게 된 거죠. A structured word root teaching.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어의 어원으로 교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것도 제가 나름대로 조직을 잘 짜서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잘 짜여진 어원 교습은 facilitates, 수월하게 해줍니다. 학습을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4번을 보시면은요, facility에서 끝이 ty로 끝이 나면 명사형이 되는 거고요. 어떤 특성이나 상태를 나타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상태, 뭔가를 하게 하는 상태라는 뜻인데 편의를 위한 시설이나 기관이에요. 자, 예시 문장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The researchers were hard at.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At work. 자, 리서처들은 연구자들이니까 연구자들이 하는 일이라는 것은 연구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연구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At a research facility. 자, 연구 기관에서요. 그래서 이 기관은 연구를 하게 해주는 거고 연구가 가능하게 해주는 곳이죠. 그죠? 그래서 facility, 시설이나 기관이라는 의미가 가능하게 되었고요. Facilitator 하게 되면 끝이 or로 끝이 나면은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거. 그래서 facilitate에서 facilitator가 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뭔가를 가능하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력자, 협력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 The teacher acts as a facilitator of learning 이라고 이제 나오는데요. 그 선생님은 acts, 행위를 하는데 as a facilitator of learning, 학습의 조력자로서 선생님들은 행위를 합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the가 들어가는 것은 이제 그 선생이 아니라 선생님을 대표하는 대표 단수죠. 그래서 a teacher라고 하면 선생님 한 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은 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무방하죠. 자, 그 다음에 factory 하게 되면 끝이 ry로 들어가잖아요. Ry가 들어가면 뭔가를 제작하는 곳, 제작소, 아니면 뭔가를 배양하는 곳, 배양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가 military. Military는 군인을 양성하는 곳, 배양하는 곳이죠. 그래서 끝이 ry로 끝이 나는 거고 아니면 실험실이라는 단어 laboratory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 laboratory도 끝이 ry로 끝나죠. 그래서 실험을 할 수 있는 곳, 실험을 배양하는 곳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factory, 만들어낼 수 있는 곳, 그래서 공장이란 뜻이 가능하게 됐던 거예요. He works nights at a factory. 그래서 그는 공장에서 밤에 일을 합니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보실 단어가 manufacture라는 단어인데요. 일단 이 단어의 뜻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7번부터 8번, 9번까지 manu라는 단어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데요. manu는 손으로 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fact가 만들다니까 손으로 만들다. 그래서 물질을 만들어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우리가 manufacture는 동사로 더 많이 이제 알고 있지만 명사로도 가능하다라는 거 꼭 봐주시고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요. The process of manufacture 에서 제조 공정은 이 말이야. Is a closely guarded secret. Closely 하게 되면 엄중히라고 보시면 되고요. Guarded에서 guard 하게 되면은 보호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동사의 끝이 ed가 되면 보호가 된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엄중히 보호가 된 비밀. 그래서 한꺼번에 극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조 공정은 극비입니다. 뭐 이런 의미겠죠. 자, manufacture에서 끝이 ER로 끝이 났어요. 그래서 사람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손으로 만들어내는 사람. 그래서 제조사 이렇게 될 수 있죠. 제조자라고 볼 수도 있고요. 제조사, 회사를 지칭할 때도 manufacturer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끝이 ing로 끝이 나서 명사로 이제 무슨 의미가 되냐면 제조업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특징은 manufacture, manufacturer, manufacturing 다 명사형이다라는 거. 그죠? 명사형이 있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manufacture는 제조, manufacturer는 제조사 아니면 제조자. 그래서 여기서 사람이니까 뭐 8번은 그렇게 헷갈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manufacturing 하게 되면 제조업, 그 어떤 분야, 일의 분야를 이야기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구분지어서 알아두실게요. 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 볼 마지막 두 단어는요. benefactor라는 단어인데요. 둘의 공통은 bene가 들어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bene가 들어간 단어가 benefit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benefit 하게 되면은 이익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bene는 좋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그러면 좋은 것을 하는 or 사람이죠. 그래서 좋은 일을 하는 사람. 그래서 학교나 자선단체 등의 후원자. 그런데 후원자의 지금 정의를 제가 예시 문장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같이 보시면은 benefactor is someone. benefactor는 누구, 어떤 사람이냐면, 누구이냐면 who gives money, 돈을 준대요. 이유는 to help an organization, 어떤 기관을 도와주려고 돈을 주는데 기관이나 사회나 사람을 도와주려고 돈을 주는 거래요. 그래서 도와주려고 돈을 주는 것이니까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죠. 그죠? 그래서 좋은 일을 하는 사람. 그래서 후원자 이렇게 갑니다.
그럼 benefaction 하게 되면은요, 끝이 이제 tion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명사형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좋은 일을 하는 것. 그래서 기부금, 시주라는 건데요. 마찬가지 예시 문장을 통해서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예시 문장을 보시면은요. Benefaction is the act of doing good. Do good이 선행을 베풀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일을 하다라는 거예요. 자, 선행의 행위를 benefaction이라고 합니다. 특히, especially, 특히 by giving a donation, donation은 돈을 주는 거죠. To charity, 자선단체에. 그래서 특히 자선단체에 돈을 주는 행위를 통해서 선행을 베푸는 행위를 benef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enefaction은 우리나라 말로 바꿨을 때 이제 기부금이나 시주 아니면은 돈을 주어서 누군가를 도와주는 그 자체의 행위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